안녕하세요. 6시내다육입니다. 오늘 너무 예쁜 화분하고 또 다육이 데리고 왔는데요. 와, 정말 아끼고 아껴서 안 쓰고 싶었던 다육이 화분인데 오늘 비싼 다육이는 아니지만 좀 특별하게 합식을 하고 싶어서 이 정도 사이즈의 화분이 좋을 것 같아서 아끼고 아끼고 싶은 화분 데리고 왔습니다. 이제 너랑 나랑 공방 화분이고요. 이렇게 그 은방울꽃으로 이제 최근에 만들어서 판매를 하셨던 건데 은방울꽃을 오늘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비싸지 않은 다육이에 이렇게 좋은 화분을 쓰는지 오늘 이거 제가 2,500원에 사가지고 온 브레이브 철화예요. 이거 2,500원짜리고 요거 인디안밥은 제가 작년에 샀었던 건데 분갈이를 못 해주고 겨울을 지나고 얘네들이 이제 그렇게 막 상태가 좋지 않은데 웃자랐는데 <laughs> 그래도 겨울을 잘 나서 살짝 좀 웃자라고 그랬어요. 얘 인디안밥이 자구들이 정말 잘 나와가지고 바글바글하니 정말 예쁜 다육이인데 따로 좀 심어주기보다는 요거 이제 브레이브 철화하고 좀 느낌도 비슷하고 물이 들면 또 비슷한 또 느낌이기도 해서 얘네들을 비슷한 느낌이지만 얘네 이제 철화이기는 하지만 쌩얼들이 약간 느낌이 또 좀 비슷해가지고 얘를 이렇게 합식을 하면 잘 어울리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요거를 오늘 합식을 해주려고 얘는 지금 하나를 털었고요. 인디안밥. 얘는 인디안밥이고 얘는 브레이브 철화입니다. 가격대가 뭐 비싼 다육이는 사실 아니기는 하지만 요거 제가 심청다육에서 요거 이제 진짜 너무너무 싸게 데리고 왔어요. 제가 초창기에 이거 브레이브 철화를 키우는 것도 사실 이게 뭐 가격이 저렴하지는 사실 않았기 때문에 이 브레이브 철화 이 가격 너무 좋습니다. <laughs> 그리고 워낙 예쁘기도 하고 브레이브는 이렇게 철화들이 많거든요. 다육이들 중에는 유난히 이제 철화로 잘 만들어지는 아이들이 있는데 그 이유가 바로 이런 거예요. 잎꽂이가 하나가 되더라도 얼마나 잘 되는지 몰라. 그리고 이제 번식도 워낙 잘 되고 이거 뭐 잎 떨어져가지고 이거 다 이런 건가 만들어지는 거니까. 그래서 가격이 저렴합니다. 잎꽂이가 일단은 잘 되는 다육이들은 번식이 그만큼 농장에서 쉽게 되잖아요. 가격대가 많이 떨어질 수밖에는 없어요. 그리고 이제 양도 이렇게 좀 많고, 요렇게 지금 이제 수형이 좀 얘네들도 흐트러지면 안 되는 거여서 제가 막 흙을 완전히 털지는 않을게요. 요렇게 좀 묶어줘야 될 것 같아서 그리고 같이 키우는 거기는 하지만 푯말도 제가 정확하게 나눠 주려고 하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브레이브를 또 이게 합식을 하는 거는 어떤 모양으로 심을지가 그게 또 여러분 완전히 관건입니다. 이게 이제 분갈이도 정말 수없이 해보기는 했지만 이게 모양을 예쁘게 잡는 게 쉽지가 않아요. 저도 뭐 여러분들이 아, 잘한다, 뭐 이제 뭐 금손이다 칭찬을 해주시는 부분들도 있는데 저는 진짜 잘하는 분들에 비하면 진짜 아무것도 아니에요. <laughs> 잘하시는 분들은 너무 잘하기 때문에 아우 예뻐. 요거 요렇게 아우 그냥 예뻐. 아우 어때요 여러분? 너무 예뻐. 사실 이런 느낌으로 키울 수 있는 다육이가 이제 또 슈가 베이비가 있잖아요. 이제 슈가 베이비는 저는 한 세네 번 정도 도전을 해봤는데 의외로 키우는 게 요런 이제 작은 그 다육이들, 소형종 다육이들이 은근 키우기가 좀 어려워요. 오히려 이렇게 좀 대형으로 얼굴 크게 키울 수 있는 아이들은 좀 거칠게 키워도 목대나 이런 것들이 굵잖아요. 근데 이렇게 좀 소형종으로 키우는 아이들은 자구나 이런 것들이 잘 나오는 대신에 웃자라는 것도 쉽고 그만큼 잘 무너지는 것도 쉽고 강한 햇빛이나 물에도 좀 민감할 수가 있어가지고 근데 얘 너무 예쁘다. 오, 야, 너무 예쁜데? 요거를 지금 가운데로 포인트로 해서 양옆에 얘네 짜글짜글한 아이들도 제가 일부러 밖으로 좀 뺐거든요. 오, 너무 예뻐요. 와, 흙을 이렇게 좀 넣어주고 빈 공간에 아까 이제 잎꽂이에서 나왔던 거 있잖아요. 그런 것들은 제가 사이사이에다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와, 예쁘다. 그리고 이제 어떤 게 있냐면 이렇게 자구들이 잘 나와서 빠글빠글해지는 아이들은 또 그만큼 성장이 여러분 빨라가지고 처음에 분갈이를 해주실 때 촘촘하게, 이제 빈 공간 없이 촘촘하게 해주셔야 돼요. 이제 처음부터 너무 촘촘하게 하면 얘네들이 숨을 어떻게 쉬나요? 이런 걱정을 하실 수도 있는데 성장이 빠르기 때문에 금세 벌어집니다. 지금도 이렇게 막 촘촘하게 심은 것 같잖아요. 아니에요. 금세 얘네들이 또 이렇게 그 목대들이 금세 자라가지고 이 또 막 퍼지거든요. 그러면 다시 또 재분갈이를 해주면서 이제 수형들을 자꾸 이렇게 모아주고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 다육이를 질리지 않게 키우는 방법 중에 하나가 재분갈이입니다, 여러분. 이제 내가 처음에 가지고 왔을 때 분갈이를 좀 해주고 나서 얘네들이 이제 자라다 보면 모양이나 수형들이 늘어지기도 하고 모양 자체가 이제 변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걔네들을 그대로 이제 두고 있으면 재미가 없어요. 근데 이제 얘네들을 이제 뽑아가지고 뿌리도 이제 건강한지 확인도 한번 해주고 그러면서 다른 수형으로 분갈이를 다시 해주잖아요. 그러면은 다육이 새로 산 것 같은 느낌으로 또 키우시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재분갈이를 하실 때 그 다육이만 이제 분갈이를 하는 게 아니라 저처럼 가지고 있는 다육이들, 아, 얘하고 얘하고 키워보니까 좀 성향이 좀 비슷하다. 이게 물드는 것도 괜찮고, 근데 꼭 비슷하지 않아도 뭐 같이 키워도 뭐 나쁘지 않겠다 하는 아이들은 합식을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키워주시면 이게 이제 화분값도 좀 덜 들고, 다육이는 아무래도 풍성할수록 보기에 좋거든요. 그래서 이제 한 개를 심는 것보다 이제 또 막 두 개 심고 합식해서 심으면 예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제 키우는 다육이들을 좀 재분갈이해서 풍성하고 다시 한번 또 예쁘게 보시는 것도 다육이를 질리지 않고 예쁘게 키울 수 있는, 그리고 이제 화분도 아낄 수 있는 방법이 되니까, 아유, 얘 이렇게 같이 해주니까 진짜 저는 너무 마음에 들어요. 너무 예쁘지 않아요, 여러분? 이런 방법으로 여러분들도 올 봄에는 이런 식의 분갈이 어떠세요? 꼭 한 품종만 합식을 할 게 아니라 다양한 품종들을 같이 섞어서 분갈이 해주시는 것도 좋고, 가지고 있는 다육이들 수형이 좀 이상해지거나 좀 재분갈이가 필요한 다육이들은 또 요렇게 다시, 이게 이제 분갈이를 하고 위에다가 이렇게 마사로 마감을 해주잖아요. 이게 또 중요한 작업이기는 합니다, 여러분. 나중에 이제 무름이나 이런 거를 조금 방지해주는 역할도 있고, 흙이 이제 손실되는 것도 좀 방지를 해주고, 뭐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요. 요렇게 마사로 마감을 딱 해주겠습니다. 어우, 진짜 예쁘다. 이렇게 해주기 너무 잘했어. 인디안 밥이 막 웃자라고 막 이렇게 퍼져가지고 사실 눈에 안 들어와서 얘를 어떻게 해야 되나 했는데, 와, 요렇게 해서 여러분, 완성을 좀 시켜봤습니다. 오, 요런 것들은 여러분 딱 심고 앞에서 봤을 때 조금 더 예쁘게 이렇게 이제 수형 같은 거는 잡아주면서 마무리 지으시면 되는 거예요. 마사로. 저는 너무 마음에 들어요. <laughs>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와, 좋다, 좋다. 좋다, 좋다. 네. <laughs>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한번 이것저것 합식해서 분갈이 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요렇게, 네, 완성을 시켜봤습니다. 예쁘네. <laughs> 고맙습니다.